안녕하세요, 윤지농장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 찍네요. 아유, 요즘 날씨 엄청 덥네요. 엄청 더워. 아, 일을 못하겠어, 일을 못하겠어. 오늘 꿀꿀 짧게 진짜 중요한 거 간단하게 얘기하고 끝낼게요. 지금 물 주고 있어요. 물 주고 있어. 물 주고 있는데 요즘 비가 한참 안 오고 있죠. 이제 물관리 정말 신경 많이 써야 돼요. 진짜 일주일이 멀다 하고 물 줘야 돼요. 요즘 같은 때는 물관리 진짜 신경 많이 쓰셔야 되고, 그러니까 물관리를 하는 목적은, 이유는 이제 나무를 건강하게 키우기 위해서죠. 잎관리, 이 잎을 진짜 건강하게 진짜 11월 서리 내릴 때까지 건강하게 얼마나 유지 관리시키느냐, 그게 관건이에요. 내년 열매 수확량이라든가 꽃눈을 건강하게 유지시키려면은 잎을 건강히 오랫동안 유지시켜야 돼요. 영상으로 보니까 물이 이렇게 퍼지네요, 막. <laughs> 물관리도 신경 써야 되고, 방제, 지금 이제 벌써부터 이제 노랗게 낙엽 지는 나무도 있고 건강한 나무도 있고, 막 구멍병, 갈반병 여러 가지 병 많이 오죠. 미리미리 방제해야 돼요. 방제 꾸준히 열심히 해야 돼요. 안 그러면은 다 낙엽지고, 금방 낙엽지고 꽃눈 다 털려요. 다 털려. 지금은 올해 겨울 되면은 이렇게 꽃눈 좀 멀쩡해 보여도 이파리를 일찍 떨구면은 내년 돼서 보면은 꽃눈 다 털리고 남는 거 없어요. 아셨죠? 물관리 신경 많이 쓰고 방제 꾸준히 방제 열심히 해주셔야 돼요. 윤지네 농장 이렇습니다. 순집기 틈틈이 꾸준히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모양이 됐죠. 순집기 안 했으면은 아주 막 그냥 엄청 복잡하죠. 통풍도 안 되고 햇빛도 못 보고 그러면 이파리 노랗게 또 낙엽지고 그러죠. 예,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간단하게.